안녕하세요. 오늘은 역시나 또 뭐였죠? 오늘 토요일의 방송인데 CU 라면 털기. 저번에 말씀드렸던 CU 라면 털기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맨 위에 통영굴 매생이 라면. 통영굴 매생이 라면인데 바다 향을 품은 통영굴 육수로 만든 진하고 시원한 감칠맛 나는 국물의 라면이라고 하네요. 이걸 어떻게 먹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한번 먹어보고요. 여기 안에 매생이 블럭이 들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여기는 그 다음은 속초 홍게라면. 예, 속초에서 갓 잡아 올린 홍게의 맛을 느낄 수 있는 속초 홍게라면인데 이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하니까 너무 높은데? 그리고 청양고추라면. 이거는 그냥 맛있을 것 같아요. 라면에 청양고추 송송 썰어 넣으면 맛있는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인데 맛이 없을 수가 없을 것 같은 이런 라면. 그리고 오다리 라면 치즈맛. 두 번째 이제 나오는 건 치즈 두 형제가 나오는데요. 치즈 두 형제는 아마 비교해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임실 치즈 라면하고 오다리 라면 치즈 맛하고 맛이 어떻게 다를지 이렇게 비교를 통해서 어떤 게 과연 CU의 치즈 최강의 라면일 것인가. 네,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거 동영상 촬영 들어가기 앞서 저희 팬분께서 김밥하고 딸기를 이렇게 선물로 주셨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것도 라면하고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액상 스프를 지금 넣나?
먼저 통영굴 매생이 라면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요거 통영굴 매생이 라면. 이거 까면 굴 매생이가 이렇게 들었어요. 굴 매생이 블럭이 들었고 또 매생이 스프가 들었는데 스프는 뭐 일반 라면하고 똑같겠죠? 굴 매생이를 이렇게 까보니까 요런 식이에요. 요런 식의 블럭이 들었습니다. 블럭이 이 정도 크기로
그 뭐냐, 그 참깨라면의 계란 블럭처럼.
참깨라면의 계란 블럭처럼 이렇게 들었고요. 쏙. 그 다음에
아니, 있어.
소스 색깔은 하얗니다. 약간 담백한 맛을 낼 것 같은 이런 하얀 소스.
기다려.
하얀 소스. 약간 사골곰탕의 느낌이 날 수 있는 하얀 소스.
딱. 그 다음에 홍게라면.
홍게 한번 소개해 주시죠.
홍게라면. 홍게라면 그냥 라면 스프랑 소스랑
소스 색은 홍게 느낌을 주는 별 액상 스프인가봐요.
홍게라면.
액상 스프가 두 개가 들었네. 좀 약간 자극적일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액상 스프는 나중에 넣고.
개는 없어요?
이게 게 액상인가봐.
개 액상.
게를 이렇게 자, 청양고추라면.
게 액상. 네, 청양고추라면 내용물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의 기대주 청양고추 라면은 자, 이거는 센스 없게 소스가 안에 있어. 나 소스 코드라고 불렀어.
<laughs>
<laughs> 청양고추 라면도 블럭이 있다는 거.
오,
블럭.
블럭을 한번 까볼까요?
대박이다 이거.
청양고추 블럭.
나 여기서는 잘 안 보여.
청양고추 블럭도
홍게라면 거고.
똑같아요. 이거 이렇게 아까 봤던
뭐야, 매생이랑 똑같아.
신기하네.
매생이랑. <laughs> 근데 맵네 냄새가. <coughs>
얘도 빨간 거.
뭐야?
역시 청양고추는
약간
청양고추는 좀 작살나겠는데.
어우, 매운데?
자, 들이부어 봅시다.
가져오겠습니다.
자, 물 붓는 막간을 이용해서 종갓집 김치. 자, 200g에 2,300원.
물 안 모자라겠지?
뭐 김치는 뭐 김치지.
좀 부족할 수도 있으니까. 자, 그러면 여느 때와 똑같이 가위바위보를 한번 해야죠.
할 게 없으니까.
김치 짱 맛있겠다.
자, 메인을 고릅시다. 아, 근데 이거 뭐 거의 다 맛있을 것 같은데?
다 맛있을 것 같은데?
그냥 뭐 1등 하는 사람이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 걸로 하고.
저 2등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나 3등 할래. 나는 선택의 여지가 없는 게 좋아. 가위바위보. 아씨.
<laughs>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
나 홍게.
어?
아, 홍게가 최고지. 나 홍게로 하겠어. 너 매생이 먹어. 1등이 해주는 거야.
<laughs> 가위바위보 할 의미가 없어.
응? 왜, 내가 매생이.
난 답정남이거든.
알겠어.
이거 나중에 다 됐을 때. 김치도 되게 맛있어 보여.
헐.
맛있어?
일단 배추, 강원도 고랭지, 해남 일대에 있는 거, 고춧가루 안동, 정읍 등?
맛있어.
왜 자꾸 섞어? 마늘 신안 서산, 생강은 완주 서산. 전국구에서 왔다는 거예요, 그냥.
그리고 공장은 중국 아니야?
뭐 그럴 수도 있어.
<laughs> 그리고 그럴 리가 없지.
자, 전국구 종갓집 막김치. 자, 종갓집 한국식 신선연구소는 국내 최고의 전문가들이 모여 좋은 재료를 선별하고.
네.
그래, 그랬대요.
종갓집 자식인 줄 알았네.
아,
불고기 김밥이에요. 보니까.
누가 만들었는지 몰라도 진짜 너무 맛있게 만들었어.
이야.
근데 이거를 한번 내부 구조를 설명을 드리면 7가지 재료가 들어가요.
이야.
팔 짧아. 네, 7가지 재료가 들어갔어요. 계란 지단하고 불고기하고 시금치하고 당근하고 햄, 맛살, 단무지 말했나? 네, 뭐 이렇게 들어갔어요. 한번 먹어볼까요?
김밥 만들어 보셨어요?
만들면 맛있죠. 맛있네.
이 맛을 평가하자면 이 단무지의 맛이 다른 재료들과 어우러져서 이게 딱 단맛이 다른 재료들 속속들 그냥 다 스며들면서 아, 맛있어. 더 이상 힘들다. 먹자. 일단 뭐 속초 홍게라면은 그냥 라면처럼 보이는데 아직 안 비벼봤으니까 나는 제조를 하고 있겠어.
풀렸나요? 풀렸나요?
액상 스프는 언제 넣어요?
일단 됐어. 일단 스푼 지금. 바로 지금.
매생이 라면은 이렇게 매생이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거 풀면 매생이가 국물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풀려요.
오, 나와?
이렇게 매생이가 국물에 있는 것처럼 풀려요.
그 일본에서 먹었던 그거 약간 그거랑 비슷한 맛이야.
근데 이게 속초홍게라면은 요 액상 스프에 게 냄새가 나.
아, 진짜.
봐봐.
<laughs> 이건 게야. 이건 홍게였어. 의심의 여지가 없어.
어,
굴이.
오? 굴이 있어.
굴이 있어?
응. 오, 야, 이거, 오?
왜?
홍게가 있어. 아, 맛살이구나. 맛살, 페이크 맛살이 들어있다는 거. 안 나오네. 아, 맛있겠다, 이거. 맛있겠다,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볼게요.
아, 맛있겠다.
아우, 담백해요.
이거 진짜 매운데?
국물이 담백해요. 국물이 진짜 담백하고 해장이 될 것 같은? 와우.
이거는 요즘 유행하는 그냥 짬뽕 라면 종류랑 맛이 너무 비슷한데?
음,
불맛 나?
그건 아닌데 완전 진짜 진짬뽕 정도?
음.
진짬뽕 맛짬 진짬뽕 모르겠어. 그냥 뭐 특별하진 않아. 굳이 이거를 갑자기 생각나는 맛은 아닌 것 같아. 아무리 홍게라면 이렇게 해도.
요거는 약간 사골곰탕이랑 사골곰탕 맛이 나지?
너는 청양고추.
이거는 면발은 왕짬뽕의 그 면발인데
왕짬뽕? 왕뚜껑?
왕뚜껑 면발인데
이건 다 똑같은 것 같아.
국물이 진짜 끓여 먹은 것 같아. 진짜 끓여서 청양고추 넣은 맛이야.
아, 그래?
짱 맛있어. 약간 무파랑 비슷하다 할까? 약간? <laughs> 왜 웃어?
너 이거 뭐라 그랬냐 이거 먹고.
<laughs>
사골곰탕 맛.
이 사골곰탕 라면이 약간 거의 짠맛으로 승부를 보는 그런 맛이잖아. 이것도 매생이의 향이 강하다기보다는 약간 <laughs> 짠맛으로 라면 맛을 승부 보는 그런 느낌?
음.
일단 흰 국물 자체가 이제 매운맛, 그 라면은 매운맛이 나야 되는데 흰 국물은 매운맛이 안 나니까 약간 그 짠맛과 그 특유의 그 향으로 승부를 해야 되는데 매생이의 향이 그렇게 강하지가 않아.
꼬꼬면은 어땠어요?
조금 맵지. 매콤하잖아. 진짜 짬뽕라면 맛이다 이거.
이거는 도전은 좋았는데 그냥 도전이야.
먹어.
이거 아니, 너 이거
하윤이가 좋아할 것 같아.
잘 모르겠어.
아, 이거 진짜 맛있어. 나 이게 최고인 것 같아.
그래?
아, 이거는 아닌데.
오. 국물 먹는 순간 고추 맛이 나요 진짜.
달라, 달라.
일단 매생이는 맛이 없진 않지만 사 먹기 싫어.
아,
매생이의 느낌도 안 나고.
교동짬뽕 맛이네.
응?
불맛 나는 짬뽕.
맞아 맞아.
아,
아, 이거는 스프보다는 스프의 짠맛 이런 거보다 청양고추의 매운맛이 되게 많이 강조가 되는 맛이네.
종갓집 막김치에는 배도 들었다는 거? 느껴봐라. 매생이를.
이거 얼마나 맛이 그렇길래 그렇지?
뭐야?
진짜 맛있어.
일단 향부터 그 청양고추 특유의 향 있잖아.
심해. 확 나.
확 나. 국물도 그러겠지? 아, 국물은 근데 그렇게 막 진짜 청양고추를 송송 썰어서 넣은 거랑은 좀 다르다.
라면에 넣은 게 아니라 물에 넣은 것 같아. 물에 그냥 물에 청양고추 우린 맛?
일단 향은 100% 청양고추인데 맛은 50% 청양고추. 약간 조금 약간 맛에서는 약간 청양고추의 맛이 안 나네.
어때?
국물을 먹어봐야겠네.
그냥 맛이 잘 없어.
근데 이 친구가 설명을 못하는 이유는 매생이 향이 안 느껴져서.
그냥 맛이 무맛이야.
맛이 없어.
맛이 없어.
맛이 아예 없다고.
아니, 먹을만한데 맛이 없어. <laughs>
이게 맛을 표현하고 싶은데 그냥 진짜 맛있는 것 같아 그거는.
근데 이건 진짜 청양고추 좋아하는 사람 좋아할 것 같다.
이게 굴이야?
몰라.
매생이도 없고.
약간 청양고추에 산뜻한 맛이 들어있네. 이건 괜찮다. 자, 이제 돌아갑시다. 종합평가 홍게라면. 일단 나부터 얘기를 하면 그냥 짬뽕 맛. 그냥 신선함도 없었고 특이함, 특별함도 없었던 그냥 그런 라면.
송하윤 씨는 별 몇 개인가요?
홍게요? 홍게 그냥 별 3개?
그래요? 몇 개?
나도 3개.
저도 3개 해줄게요. <laughs>
왜냐하면 아니 뭐 맛없진 않은데 그냥 라면이니까.
그냥 평범해, 평범해.
매생이 굴, 아니, 통영 굴 매생이라면.
별 몇 개? 어떤 거 같아? 평가.
일단 그래도 CU, PB 상품 만드는 사람들이 색다름을 추구했다는 그런 거에서 높은 점수를 주고, 그래서 별 2개.
창의력은 있었어.
두 개?
맛은 하나인데,
창의력에?
맛은 하나야 이건.
굳이 사 먹을 이유는 없을 것 같은데?
이거 별 한 개?
빵 개?
아니, 한 개 정도 드려야죠.
한 개?
한 개.
한 개.
그러면 제가 빵 개 드릴게요. <laughs> 평균 한 개로. 네.
한 개네.
네.
아, 청양고추라면 요거 기대주. 요거는 나는 괜찮았는데 일단은 별 4개 딱 말해주고, 청양고추 향 말고 맛에서도 약간 그, 물론 이게 뭐 컵라면에 많은 걸 기대하진 않지만 맛에서도 약간 청양고추의 맛이 느껴졌으면 좋았을 텐데 약간 2% 부족해서 별
음.
난 맛에서도 나.
4개. 그래?
고추 드셔보세요.
이게 맛에서도 나. 저거 먹고 먹어서 그런가 봐.
뭐 어쨌든 나는
난 저거 매생이 먹고 먹으니까
아, 매생이 아,
아, 그러네. 확실하게 느낄 수 있네.
아,
매생이가 그것도 없으니까.
맛에서도 매운맛이 확실하게 나. 형은 홍게라면 매운맛 먹고 먹으니까 매운맛이 안 난다고 느껴지는데,
그래서 너는?
나는 청양고추라면 4개. 한 번쯤은 꼭 사 먹어볼 만한 맛이야.
맛있어.
그러니까 내가 생각할 때는 별 1개.
나는 청양고추라면은 4개? 나도 4개. 한 번쯤 먹어볼 만하고 나는 근데 가격 대비 또 저렴하고 뭐 소주나 맥주에 먹기에 정말 안성맞춤인 것 같아.
몇 개?
응?
맥주? 나는 맥주 먹어도 잘 먹는다 나는.
진짜?
맛은 괜찮은 것 같아.
어, 괜찮은 것 같아.